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만약 돈이 남아돌아서 썩을 지경이라 옥상에 올라가서 막 뿌려대면 불법일까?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싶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벌어지는 일이야. 실제로 한 50대 여성이 서울 광장에서 현금 뭉치를 꺼내다가 2천만 원 상당의 돈을 뿌린 사건이 있었거든. 남편이랑 아들이 돈을 뺏으려고 해서 그럴 바엔 차라리 돈을 다 기부하겠다며 뿌렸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여성은 처벌받지 않았어. 뭐 내가 뿌리고 싶어서 뿌리고 다니는 건 처벌받을 수 없긴 한데 다만 차가 많이 돌아다니는 도로에다가 돈을 뿌려서 교통을 방해해버리면 그땐 죄가 될 수 있지. 아니 말도 안 되는 가정이 아니라 실제로 도로에도 돈을 뿌려. 대구에서 한 여성이 1,500만 원어치의 지폐를 뿌리면서 드라이브를 하기도 했거든. 뭐 저기 홍콩에서도 코인으로 돈을 꽤 번 남성이 가난한 사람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 싶었다면서 대략 3천만 원 정도 뿌려대기도 했어. 자, 그러면 나도 현생에 덕을 많이 쌓아서 어느 날 누가 내 앞에서 돈을 막 뿌리는 운명적인 일이 벌어질 수도 있잖아. 그럴 때 이거 가져가도 되나 싶을 텐데 경우에 따라 달라. 일단 돈을 뿌린 사람이 의도적으로 버린 돈이면 내가 주워가서 종이접기를 하든 아파트를 사든 처벌할 수 없거든. 하지만 주인이 실수로 흘린 거면 절도죄, 점유 이탈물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뿌려놓고 나중에 가서 이거 내 건데요? 왜 남의 돈을 가져가세요? 하면서 소유권을 주장하면 주운 사람이 처벌당할 수 있는 듯 복잡해지거든. 그래서 난 그냥 머리에 바구니를